아, 아, 아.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Dead Pixels이라는 게임이고요. 팔 비트 좀비 심이라는 뭐 그런 타이틀이 걸려있네요. 자, 캐릭터는 약간 I Wanna Be the Guy 시리즈의 캐릭터처럼 보이는데 뭐 여러가지 있네요. 뭐 new game 뭐, 뭐 있는데 new gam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고로 이거를 샀어요. 스팀 게임이고요. Dead Pixel The 서바 뭐 솔루 Solution Last Stand, 뭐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여섯 명이 뭐 합동 경기. 잠깐만 방구 좀 낄게요. 저요 Dead Pixel 이게 메인 같은 거 한번 해볼게요. Single player, 어, local co-op이 되네요. 쓸모없는 거. 이 게임을 가면 누가 local co-op을 할까? 크키키 죄송합니다. Single play 난이도가 있네요. 뭐 easy, normal, hard, hard desk. 네. 난 남자답게 hard! 그 위에 있는 normal 하겠습니다. 오케이. 때는 천구백팔십삼 년 새로운 뭐 뉴욕. 이서는 방사능 물질이 하수구에 들어가게 되고 그 덕분에 좀비가 태어난다. <clears throat> 좀비다. 아니, 이상하지만 좀비다. 이상하지만 좀, 좀비다. 그리고 어, 어, 좀비가 많아서 군인들은 결국 패하고 저 헬기를 부셔야 된다. 헬기를 부시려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 하지만 도로에 좀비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Dead Pixel 뭐 이런 거네요. 부수는 게 아니고 뭐 생존자를 있는 데까지 가는 것 같아요. 생존자까지 가, 생존자 구역에 가야 되는 게 임무 같습니다. 오케이. To move 왔다 왔다. 오. 총 쏘는 게 뭐야? 스페이스바가 누르는 거, 미는 거네. 오. <laughs> 씨발, 여러분들 이거 샀어요, 게임. <laughs> 총알이 안 나가. 어, 이렇게. 처음엔, 어, 뭐야, 이거. 시, 아, 돈이네요, 이게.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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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뭐라고? 어우. 아, 뭐야, 진짜. <laughs> 야, 나오잖아! 아, 총알 나오잖아, 이거. 마우스랑 같이 써서. 아, 데미지가 짱짱하네. 뭐, 유탄도 있는 것 같아, 유탄. 어, 뭐, free, 뭐, 들어가는 거 있어. 어, 들어가죠. 어, 뭐, 살 수, 아, 가져오는 거네. 그니까 집을 뒤져서 가져오는 거 같은 거. 오. 오른쪽 누르면, 어, 유탄! 아유, 그윽하게, 아, 이제 나온다. 체력, 뭐, 어, 여긴 어떻게 못 가잖아요, 여기. 그쵸? 문 막힌 집을 못 가요. 열린 집만 가면 될 것 같아.
그니까 가이보다는 롱맨 같네, 롱맨. 자, 가봅시다. 오우! 상점이잖아! Weapon. 오, 총구 살 수 있네요. The boom, boom, bombastic, boom, boom, boomstick. 뭐지, 이거? 총알 사는 거죠? 볼트? 데미지인데, 이거? 뭐야? 야, 뭔가 왜 워킹데드 feel 나지, 이거? 핸, handgun. 이거, 그거 같잖아, 이거? 노래 어디서 든 거 같은데? Weapon. 뭐, 뭐야, 이거? 아이템. 뭐, small medikit, medium medikit. 이거 어디 들었는데, 이거? 월광 소나타였나? 자, 한번 이거, 이건 비싸니까 우선 싼 거 이백 원 있네요. 사봅시다. 데미지가 삼십오네요. 오케이. 뭔지 몰라도 샀습니다. 어, 총알도 살 수 있네, 총알. 아, 못 사. 개비싸. 뭐가 바뀐 걸까? 어, 그쵸. 이거 뭐야? 나 뭐가 달라진 거야? 어? 뭐 샀는데? 그쵸. 어, 뭐지? 아, 볼리 산 거야? 아, 장착해야 돼요? 어, 아니네. Weapon. 이거다. 됐나? 아닌데? 아이. 어, 장착했네. 근데 뭘 장착한 거야? <laughs> 버렸어? <laughs> 야! 버렸다고? Fuck. 집에 가서 다, 어, 뭐, toy? 다 가져가고. 이런 거 다 털면 되네. 오, 박스, 뭐, 이놈 있네. Boots! 어, 먹을 것도 살 수 있나봐. Water. 목마름 이런 게 필요 없지 않나, 지금? 어, 이거 뭐지? Can of Mystery. 어, 뭐야, 이거 rod? 무기 있어서 뭐, 이거 뭐야? 방금 무기 있었다고? 아, 이거, 아, 이게 그건가? 오, 내가 버린 거잖아! 잠깐만. 내가 버린 거잖아, 이거! 다행이다. 장착했나? 아, 총알이 없다. 야, 미친. 야, 뭐, 이런. 오케이. 역시 farming이 최고지. 근데 아직 초반이라 아직 뭐 게임을 약간 이해해야 될 것 같네요. Run like hell.
지금 총알이 없어요, 지금. 어, 여기 뭐 열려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가봅시다. 안 가지네. 어, 뭐, 가, 가라고 있네. 근데 타격감이 아쉽게도 하나도 없어, 타격감이. 총알도 이제 많이 있지 않아. 죽어! 고맙다. 안녕하세요. 어, 야, 총알 사면 되겠다. 웨폰. 이건 존나 비싸서 엄두가 안 나고, 음, 요거, 요거, 요거. 그러지! 오케이. 존나 비싸, 총알, 야. 자. 뭐야, 야, 이거 뭐야. 저, 데미지 센데? 잠깐만, 이게 일직선에 맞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일직선 해야 맞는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잠깐만. 오케이. 어? 뭐야, 뭐 또 뭐 무기 아니야, 무기 방금? 방금도 뭘 산 거 같은, 뭐 얻었는데? 이거, 이건 뭐지? 아, 권총이다, 이거! 좋아. 뭐 좀 팔아요. 우선 쭉 가봅시다. 오, small medikit. 뭐, 토이. 다 가져갑시다. <laughs> 재미를 위해서 게임 샀는데 돈이 아까워서 재미있는 게임을 하는 건 닥쳐라! 야, 샷건이 최고야! 데미지도 뭐 샷건이랑 그렇게 차이도 안 나고. 야후 꾸력이 있나요? 아니요, 이거 스팀의 샵에 있어요, 스팀 샵. 그래도 압도적으로 긍정적이에요, 이거. 미국은 약간 이런 쪽 취, 취향인가? 어, 잠깐만. 그냥 샷건 이게 제일 최고다. 이게 최고시다, 진짜. 데미지도 별 차이가 안 나고. 이거 어디까지 달리는 거지, 이거? 근데 스팀에서 팔아요. <laughs> 안 믿겨요? 근데 혹시 몰라. 이 초반이기 때문에 살짝 지루한 걸 수도 있어. 자, 갑시다. 어, 뭐 없네. 자, 뭐 파는 거 있을까? 어, 저, 우선 저기 가서, 어, 있다! 자, 팝시다. 세이브 해주고, 음, 세이브 됐네요. 팝시다, 웨폰. 이 두 개 솔직히 다 필요 없어, 이 두 개가. 오케이. 하나 더 있었네, 이거. 팔아주고, 자, 오백 원. 어? 이백 원. 샷건, 뭐야? 아, 파는 거구나. 죄송합니다. 어?
뭐 똑같은 거네. 그냥 총알만 삽시다. 총알만. 아. 총알만 사기로 갑시다. 아. 이거 좀 비쌌다. 오, 야, 게임 끝났다. 오, 이틀날이야? <laughs> 이틀날이야? 야! 야, 이거 완전 재미없는데? 아니야, 재밌겠지. 기다려봐. 재밌겠지, 어? 봐봐, 쩔지? 이거 무, 무, 무빙. <laughs> 문워크다, 이거? 저 다른 것도 팔아봅시다, 아이템. 어, 이런 거, 그래. 이런 걸, 이런 걸 다 팔자. 천육백 원, 야, 미쳤는데? 어? 오, 야, 머신 건 같은 거, 머신 건. 우지다, 우지! 야, 이걸 살까? 돈을 모아서 이걸 살까? 야, 우지를 사자, 우지. 자, 우지를 사고, 총알. 우지 총알이 뭐야? 좋아. 아이템, 우지. 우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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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니까 멋있다. 이렇게 나가니까 멋있네. 이거네, 이거, 이거. 오케이. 맞네, 맞네, 맞네. 오케이. 뭐, 또 있네, 꺼지시고. 오, 크리티컬! 야, 크리티컬 있는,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또 게임이 또 어마어마한 애들이 나오지 않을까 좀 싶네요. 다 가져가서 다 팔고, 오케이. 어, 줄. 다 가져와서 팔고, 이렇게 돈 벌면, 이거 돈 버는 게임이 쉽네, 이게 돈 버는 게. 갑시다. 상점 업그레이드 있어요. 어허. 오. 어, 뭐야, 야, 미친. 어, 저 굉장히 도, 돈이 쩔어 보이는데, 저거? 삼십삼 원. 오. 야, 이제 좀, 좀 괜찮아졌다. 어. 야, 좀 괜찮아졌어. 오. 오. 야, 노잼 노잼 거리지 마. 이래도 노잼까지는 아니야. 어, 재밌네, 이러니까. Medikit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쓰자. 혹시 모르니까. 아이템 small medikit. 이거 아니야! 이거야. 휴. 갑시다.
야, 괜찮다, 이거. 지금 초반이라 그렇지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애들이 나올 거, 나올 거란 말이야. 무기도 쩔 거고. 난 그거를, 그거를 위해서 하려고 했지만, 잠깐만! 아, 미친, 폭탄 날렸어, 지금. 총알 짱짱 사야겠다, 총알. 지금 상점 다시 가는 거야? 와, 미쳤다, 진짜. 잠깐만! 아, 왜 리진이 되세요? 아유! 야, 뒤졌다, 씨발. 내가 총알 사고 나서. 잠깐만요, 왜 자꾸 리진, 리진이 되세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기다려봐. 여기 앞에 있다. 여기 앞에 딱 가면 게임 끝이다. 어? 물론 이건 다 가져가지고 아주 뒤졌어. 이 쌍놈의 새끼들. 안 가지는 건가? 안 가시네? 잠깐만요! 죄송해요. 야. 아, 샷건 있지, 나. 아, <laughs> 아, 나란 녀석. 상큼한 녀석. 뒤졌다. 씨봉봉! 씨봉봉! 가리봉동! 콜. 잠깐만. 어. 잠깐만요. 허허. 예? 이 무기를 여러 개 들고 설쳐야겠네. 그니까 내가 갖고 있는, 가져, 갖고 있어야 할 그게 한도가 있나 보네. 아유. 잠깐만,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게. 야, 잠깐만. 나 이게 아, 아드레날린도 있네. 우선 생존을 목표로 하자. 까질 생각 말고 생존을 목표로. 하지만 이거는 참을 수 없는 유혹. 뭐, 갑시다. 오케이. 하하. 아니요. 롤 잘해요, 저. 오케이. 뒤져라! 이게 우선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대충. 게임을 이해했기 때문에 쉽네요, 게임이. 아! 이보세요! 씨발, 지금 medikit이 없단 말입니다! 완벽했고. 오케이. Yes, 말리부! 자, 빨리빨리. 어, 여기 뭐 있네. 한번 뒤져, 뒤져보자고요. 어, 오, small medikit. 오케이. 내가 원하는 게 바로바로 나왔거든. Check it. 안 죽습니다. <laughs> 이런 미지근한 자식. Z 쪽에 지금? 자, 얘들 모아서 한 번에 죽여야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이씨. 잠깐만, 겉, 걷다 던지면 안 되는데. 가자! God bless 유에스. Left, 오케이. 좀만 가면 돼. 여기가, 거기가, 거기야. 씨발, 아니네? 좀만 가면 돼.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아무것도 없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들 길막을 하네. 어! 간다!
아, 깼다! 우후! 나 왜 이렇게 힘들어해? 잠깐만, 얘, 얘, 애야. 애야. 나 왜 이렇게 힘들어해? 아드레날린을 맞아줘야겠다. 아, 무게! 오! 잠깐만, 나 샷건이 있는데 왜? 어, 나 샷건이 있는데 분명히? 그쵸? 어, 나 분명히 샷건을 먹었는데? 아, 총알을 먹었는데? 자, 분명히 여기가 상점이다. 아! 씨발, 내가 여기를 원했어! 내가 여기를 원했어! 이걸로 팔 겁니다. Yes. 이 쓰레기를 팔 거라고요. 이것도 팔 거예요, 씨부랑. 자, 우선 총 뭐 있나요? 아, 예, 당신이 파는 총이요. 헐, 뭐야. Double barrel. Double barrel하고 어, 뭐, 여러, 뭐, 맥, 매그넘? 매그넘? 여러가지 총을 파네. 제일 좋은 게 더블 배럴이고. 더블 배럴을 사, 돈 많은데, 지금? 야, 우선 나 쓸데없는 아이템들 파자. 뭐야, 이거? Hand grenade. 아, 하마터면, 휴. 잡템도 팔자, 다. 아, 네 얼굴, 체크, 체크. 사는 거야? 잠깐만, 사버렸잖아! 퍽! 퍽! 자, 세이브. 오케이. <laughs> 일부러 그랬어요. 헐, 이거밖에 못 사? 미친 거 아니야? 자, 총알도 사야겠죠. 이것도 사, 다 사, 됐어, 야. 오케이. 아이템. 더블 배럴 껴보자. 오케이. 데미지도 좀 월등한 것 같군요. 업그레이드 돼요? 진짜? 업그레이드. 어? Max health. 오! 이런 게 되네! Luck. 우와. 오. Weapon skill. Weapon skill은 뭐야? 웨폰 스킬, 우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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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지? 갑시다. 게임 그냥 재미없던 분들은 그냥 제가 강퇴할게요. 잠깐만요. 아이. 어... 계속 재미없다고 씨부렁거리면 어쩔 수 없죠. 저도 짜증나죠. 하는 사람도 짜증나요. 나가면 됩니다. 이 씨발놈들아. 데미지 좋아, 야. 개새끼들아, 야. 뒤질래? 그냥 조용히 나, 이 그랑아. 오, 좋은데? 다 뺏어주고 난 돈 버는 법을 아니까 갑시다. 야, 데미지도 쩔어. 야, 더블 배럴 잘 잤다.
어, 네 얼굴. 오케이, 다 가져가서 다, 다 팔아야지. <laughs> 이따 보자, 그 친구들. 이쪽이야, 이쪽. 잠깐만요. 다시! 더블 배럴이다! 우와, 야! 좋아, 한 번에 모아서 스트라이크! 우후! <laughs> 좋았어. 잠깐만, 총알이 왜 없어? 잠깐만요. 총알이 왜 갑자기 없어? 왜 총알이 없냐고, 씨발놈아! 씨발놈아! 총알을 벌써 탕진했다고? 오씨, 총알 나가는 거 봐봐. 아유. 아, 두 발씩 나가는구나. 더블 배럴이라서. 자, 괜찮아요. 근데 이게 최대 총알수를 사야겠어. 오케이, 여기 살 수 있겠네요. 씨발놈들아! <laughs> 완벽하게 긁어주고 안녕히 계세요. 갑시다. 오케이. 미친. <laughs> 미친, 잠깐만. 총알을 파는 곳이 아니었잖아? 잠깐만요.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웨폰. 근데 총을 내가 굉장히 많이 들고 있네. 앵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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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총 왜 이렇게 많아? 총알을 막 사서 그런가? 오케이. 뭐 이상한 거 사주고. 데미지가 좀 강력한 거를. 뭐 Desert Eagle 같은 거, 이글. 오우! 어우, 한방! 그윽하게 한방! 이게 뒤에도 밀리나봐. 아, 이게 뒤에도 살짝 관통이 되네요. 데미지가 남은 건 이 들어가, 이. 어. 오우, 핸드 캐논 같은 거. 어서 먹어봐. 올라가서 아이템 다 뺏어주고. <laughs> 모든 게 잘한다! 여러분 열두 시 되기 오 분 전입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동영상 좋아요 누르세요. 감사합니다. 플래시 게임 아니에요. 이보세요! 어디 봐서 플래시 게임입니까? 이 엄청난 게임! 게임 퀄리티 보세요. 이거는 절대 스팀에서밖에 찾지 못하는 게임입니다. 수고. 끝났네요. 오케이. 오, 뭔가 좀 달라졌어. 길이 좀 달라졌네요. 어, 뭐야. 좀 얼굴이 딱딱한데 저거? 아이언맨인가 저거? 좋았어. 어, 줌캠. 오! 더블 배럴. 우선 됐고, 총알 삽시다, 총알. 총알이 매우 매우 필요해. 총을 싹 다 사, 총알 다 사. 오케이. 또 쓸모없는 아이템들은 또 팔아줍시다. 음, 다 가져가고, 웨폰. 이거랑, 핸드 캐논은 얼마 안 하네. Shotgun, double barrel. 이거 팔아주고, 오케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Yes. 자, 업그레이드. 이거를 최대 탄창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려면 뭘 해야 될까요? 그쵸. 최, 최대 탄창. 이거는 stronger, 뭐 세지는 것 같은데. 이건가?
Down the you luck. Luck은 됐고. 아니, 이거를 없잖아 이거. 하려면서 스피드 삽시다. 스피드. 오케이. 오. 오인가? <laughs> 뭐야, 저 할머니 좀비. 이런 할머니 좀비를 내가 잡아야 된단 말이야? 죄송합니다. 노인 공격이랑! 할머니가, 야, 이거 연륜이 있어서 초, 강하시네. 총알 데미지를 흡수하시는 법을 알고 계시네. 좋아. 또 다 가져가지고. 따세! <laughs> 하나에 하나씩이다! 하나에 하나씩! 좋았어. 아주 시시한 녀석이군. 후후후후후. 따세! 문이 또 열려있어야 아이템을 또 가져가는데. 그니까 one shot one kill이네 지금. 어우, 이백 데미지! 오. 어우. 쟤 살짝 골, 쟤가 좀 살짝 골치네, 골치. 어허. 이게 어디 쏘냐에 따라 데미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뭐래, headshot인데? <laughs> 나 headshot만 쏘고 있어, 지금. 설마 고추샷? 아닌데? Critical이 랜덤인 것 같아. 아마 운에 따라서 나가는 것 같은데. 어, you kill die. You kill die! 쟤는 뭐길래 이렇게 두 방이나 맞는 걸까? 어우. 그쵸, luck은 뭔가 critical 효과 같아요. 지금 나 헤드라인만 쏘고 있는데 안 죽네요. Fucking deadline. 뒤졌다 이제. 내가 좋아하는 마이크로 우지 들어줘야 찌! 이걸로 조져줘야 찌! <laughs> 야! 야! 야, 이게 최고네. 우후! 이게 최고시다. 와. 어, 뭐야. Toilet. 안 갈 수가 없지. 쉬말이야, 뭐야. 변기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제일 좋네. 총알 너무 낭비한다. 오, 비 온다. 비가, 비가 오는 거리에는 네가 할 일이 없어서. 비 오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다 뒤져줍니다. 따닥, 따닥, 턱! 오케이. 돈도 이제 많이 많이 주는 것 같은 느낌인데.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Sawed off shotgun은 뭐예요? Sawed off? Sawed off shotgun. 유탄 아니야, 이거?
에이, 뭐야, 샷건이네, 이거. 에이, 샷건이 아까보다 데미지가 센 것 같긴 해요. 아까 이십, 이십 정도 나갔는데, 에이, 이것보다 솔직히 역시, 역시는 역시 더블 배럴이지. 오케이. 열 발밖에 없네? 뭐야? 와우, 진짜, 야, 이게 최고다. 왜 이거밖에 없지, 총알이? Rest in peace. 자, 몰아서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거짓말이에요! 와우! 얼굴 녹는 거 봐봐. 영화지, 영화. 어, 이쪽입니다. 선착순이에요. <laughs> 타삭! 완벽해. 아, 총알이 많이 없네요. 이거 두 번씩 나가는구나, 이게. 그래서 데미지가 높은 거였어요. 칙시야. 오케이. 가서, 어, 뭔 소리야? 오! 깜짝아. 으, 못하가, 못하가, 못하가! 오, 씨, 깜짝아. 오! 어우, 뭐야? 정말 깜짝 놀랐잖아? 어휴. 경보기 같은, 어, 뭐야, 얘? 경보기 같은 게 울리, 울리네. 아, 조심해. 자, 총알이 없어, 총알이. 돈은 어느 정도 살짝 모였는데, 쟤 무슨, 쟤는 무슨 좀비야? 잠깐만요. 제가 지금 총알이 없는 것 같은데! 뻥! 뻥! 나왔다. <laughs> 안 돼. 야, 상점이 좀 나와주자, 상점. 상점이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있냐? 이거는 플레이어에 대한 예의 아니지 않, 않나요? 오, 있다! 어, 씨발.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저기요? 저기요. <laughs> 총알이 없다. <laughs> 메디킷이 있다! <laughs> 후후! 저기요. <laughs> 난 꿈을 꾸었죠. 그냥 안 좋은 꿈. 나는 자, 여러분들 이 게임은 어, 스팀에서 팔고 있고요. 정말 재밌는 게임 Dead Pixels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하세요. 저는 하, 하기 싫어요. 저는 너무 재밌어서 여기까지 피니시. 유후.